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비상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제비상은 일전에도 몇 번 했습니다. 사람은 왜 지위고하가 다르고 빈부의 차이가 나냐면 관상이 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 상에 맞게끔 운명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비상은 연예인, 아나운서, 방송인, 기자, 예체능에 종사하는 사람 중에서 굉장히 많다고 했죠. 그리고 그 제비상을 닮게 되면 이름을 알리고 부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비는 봄을 알리는 그런 새죠. 길조입니다. 예. 그리고 굉장히 날렵하고요. 활동적이고요. 맵시가 굉장히 좋은 그런 새죠. 이분이 김선영 아나운서입니다. 예. 아나운서죠. 제비상 중에 아나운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많습니다, 아나운서가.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김선영 아나운서입니다. 올해 삼십팔 세입니다. 얼굴이 둥글죠? 제비상들의 얼굴이 좀 둥굽니다. 볼이 통통하고요. 눈은 큼직하고요. 눈꼬리는 올라갔다고 그랬죠? 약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눈썹은 좀 가는 편이고요. 코는 작고요. 김선영 씨는 콧구멍이 보이죠? 입은 조리답게 약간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볼에 통통하고요. 피부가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제비상들이요. 그리고 체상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크더라도 굉장히 날렵해 보입니다. 김선영 아나운서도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언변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아나운서가 된 겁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십시오. 이미지를. 좀 야리야리하죠. 가냘퍼 보이고요. 제비상들이 좀 그렇습니다. 오늘은 아나운서 중에서 제비상을 갖고 있는 김선영 씨의 관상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무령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